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 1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14번 문제, 2021년 3회 14번 문제, 화공기사. 요 문제는 군무원 탄약직에 아주 빈출로 나오고 있죠. 한번 볼까요? 14번 이상기체와 관계가 없는 것은 단 Z는 압축인자이다. 그래서 1번 Z는 1이다. 맞죠? 2번 내부 에너지는 온도만의 함수이다. 맞고요. 3번 PV는 RT가 성립한다. 그래서 실제 기체일 때는 PV는 ZRT인데 Z가 1이니까 PV는 RT죠. 여기서 V는 specific volume, 비부피로 생각하면 됩니다. 단위 몰당 부피로. 4번 엔탈피는 압력과 온도의 함수이다. 맞나요? 틀렸죠. 엔탈피는 온도만의 함수죠. 그래서 솔루션 보면 A에 쌤 그냥 균일 유체라고 했는데 실제 기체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H는 CPDT 플러스 대괄호 V 마이너스 T 괄호 열고 round V round T 괄호 닫고 PDP. 그래서 이 실제 기체, 실제 유체일 때, 즉 또는 실제 유체가 액체랑 기체를 의미하죠. 그래서 실제 기체일 때 DH 유도하는 거 꼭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요 식 암기하셔야 돼요. 이게 실제 기체일 때고 이상 기체일 때는 뭐예요? PV는 RT니까 V에 대해서 정리하면 V는 P분의 RT죠. 그래서 A식의 round V round T P 여기에서 V 대신에 P분의 RT를 넣고 P가 일정할 때 T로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죠? 그죠? P와 R은 상수니까 그냥 P분의 R이 나오죠. 그죠? Round V, round TP에서 V 대신에 P분의 RT를 넣으면 P분의 R은 그냥 상수로 나오고 T만 남는데 그것을 T로 미분했으니까 1이 돼서 결국은 P분의 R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A의 식에서 DH는 CPDT 플러스 대괄호 열고 V 마이너스 T에 round T, 아니, round V round TP가 뭐예요? P분의 R이라 그랬으니까 즉 대괄호에 V 빼기 P분의 TR, 즉 P분의 RT는 뭐가 돼요? V가 되죠. 그러니까 V 빼기 V는 0이 돼서 A식에서 우변에 뒤쪽은 dP 앞에가 0이니까 날아가죠. 그래서 DH는 CPDT가 되는 거고, 따라서 어떻게 돼요? CP도 온도만의 함수고 DT도 온도의 함수니까 결국은 최종적으로 H는 T의 함수가 되죠. 그래서 H는 FT 또는 H는 HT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수업 시간에도 늘 얘기했지만 실제 기체일 때의 DH, 뭐 DU, DS 꼭 유도해보고 암기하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화공직 9급 화학공학 일반이나 그 다음에 군무원 탄약직에서는 아주 빈출되고 있어요. 참고로 시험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우리 군무원 탄약직 수험생들은 제 강좌 중에 실강 특강으로 있는 2021년 군무원 탄약직 화공열역학 기출복원 문제풀이랑 또 추가적으로 화공직 7급 국가직 그 다음에 서울시 문제를 제가 구강좌로 구성해서 지금 인강으로 판매 중이죠. 그래서 한국기술고시학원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마지막 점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거는 7급 문제는 한 60, 70%만 맞추시면 됩니다. 나머지 어려운 부분은 그냥 아, 저런 게 있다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군무원 9, 7급 수험생은 7급, 화공직 7급 문제에서는 한 70%만 숙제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는 내지 않으니까요. 자, 수고하셨고요. 구독 해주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